오히려 더 튈 수 있는 걸 가격을 잡아주고 있는 타이밍이라고 보시고
얼마까지 좀 거래가 될 것 같습니까, 소장님 생각은? 그냥 개인적인 생각.
곧 실거래 뜰 겸 또, 또 하나 있습니다.
딱 맞췄네.
억지로.
아, 맞아요.
<laughs>
아, 그 사람들 보고는 저는 이렇게 말하고 싶거든요. 아직도 동래래미안아이파크는 늦지 않았다.
음, 맞아.
투자자이지만 중개인이고 중개인이지만 뼛속까지 투자자이고 싶은 남자. 안녕하세요, 카오소장입니다. 지금 카메라 들고 있는 사람은 우리 달마소장, 오늘도 같이 함께합니다.
바, 반갑습니다.
달마소장 소개해 주셔야지.
중개사 달마입니다. <laughs>
전국구 일 번 투자자 우리 달마소장입니다.
아닙니다. <laughs>
<laughs> 자, 뒤에 보시면은 여기 우리 롯데백화점. 요즘 백화점이 매각돼가지고 뭐 아파트로 또 개발되고 하잖아요.
네.
달마소장 혹시 여기 뭐 나온 거 있어요?
여기가 그 이천십사 년도에 어, 롯데쇼핑에서 매각을 한 걸로 알고 있습니다.
예.
임차 기간을 이십 년 정도 줬대요.
어.
그래가지고 이천삼십사 년까지는
상가 임대차 보호법을 적용받고 있네. 대형 마트하고 백화점이 매출이 좀 약해가지고 아마 이, 이런 추세가 계속 될 것 같은데 우리 동네 백화점은 사라지지 않았으면 좋겠습니다. 카오소장 컨텐츠 중에 갈놈갈 시리즈가 있잖아요. 그 갈놈갈 시리즈가 지금 조회수가 너무 잘 나오고 지금 사람들이 좋아해줘가지고 타이밍을 좀 좁게 하고 있는 상황입니다.
어,
오늘 또 동래래미안아이파크를 지금 가고 있는데 지금 시장이 변곡하는 이 시점에서 찍을 단지들이 지금 점점 많아지고 있는 이 분위기, 시황이 궁금하고 타이밍이 망설여진다면 이 카오소장 방송만 시청해도 시장의 감을 잡을 수가 있습니다. 명륜역 역세권에서 요 뒤쪽으로 배후 주거 세대가 쫙 많아요. 요쪽에 보면 동래 럭키 있고 동래래미안아이파크도 있고 어, 쌍용, 에스케이 땅의 입지 가치가 상당히 높은 곳이죠. 더블 역세권, 트리플 역세권까지 갖추고 있는 요 지역, 어, 당연하게 바-, 개발이 안 될 수가 없는 그런 지역입니다. 오늘 가볼 동래래미안아이파크도 미남역 역세권이 있죠. 예전에는 청약할 때만 해도 미남역에 뭐 정말 많이 까였죠. 어. <laughs> 미남역 어떤 유흥상권, 어떤 열악한 그 온천동의 주택가에 사실 가장 못 살았던 동네가 재개발된 것이거든요. 요즘에는 사전점검 때 커뮤니티 확 나오고 나서 그때부터 요즘에는 아예 안 나오고 있어요.
아,
그리고 지금 명륜역에서 동래래미안아이파크까지 퇴근길이라 하죠. 퇴근길의 요 모습, 상권들도 매해 매해 바뀌어가고 있거든요. 동래 에스케이뷰 요쪽 맞은편에 원래 요 라인, 이쪽 라인이 동래 럭키 요 뒤쪽 라인이 상당히 열악했던 곳이거든요. 일반 주택가에 일 층에 좀 허름한 어떤 밥집, 술집들이 좀 많았는데 정비가 돼가지고 깔끔한 모습이 이렇게 벌써 나오고 있죠.
동래래미안아이파크 입주 이후에도 매해 와봤지만은 그때마다 아, 여기 이 상권이 변화되는 모습이 나오더라. 곳곳에 뭐 많이 생겼네. 이런 주택가에도 이렇게 용도 변경을 해가지고 근린생활시설로 이렇게 꾸며져 있는 이 모습 어디서 많이 봤죠?
네.
뭐 해리단길, 무슨 단길 단길 많잖아요.
예, 예.
점포 사이길. 여기도 지금 부, 좀 약간 단길이 붙을랑 말랑하는 그런 <laughs> 어떤 에너지가 좀 느껴집니다. 이 라인 자체가 동리단길이라 해야 되나?
오, 어,
동리단길. 수영구에는 남천 삼익이 있으면 동래구에는 동래럭키, 얼마 전에 업로드된 서부산에는 대신 삼익, 부산의 대여 재건축 현장이 여기 또 있습니다. 이 대단지가 또 개발이 되면 바로 뒤에 래미안 아이파크랑 시너지가 이루어지면서 부산 내륙에서는 대장일 수밖에 없는 그 재건축입니다.
네.
거의 뭐 서울 압구정 현대 느낌? 정말 하이엔드 단지가 올라온다라면 붙어있는 동래 래미안 아이파크에게는 호재일까요? 악재일까요?
저는 호재라고 생각합니다.
우리는 호재라고 생각하는데 일반 사람들은 그 옆에 새로운 신축이 들어오는 거를 무조건 악재라고 일반화하는 분들이 계세요.
어, 아, 아하하.
수요가 뺏긴다라고 생각을 하는 거죠. 대연 롯데캐슬 레전드 앞에 디아이엘에 생기면 레전드가 악재라고 생각하시는 분도 계시는데 지금 또 반등, 바닥 찍고 또 반등하는 분위기도 나오고 있죠. 키 맞추기 한단 말이에요.
네.
연양 라인도 마찬가지. 양정 롯데캐슬 프론티엘이 그 시세를 리딩해줄 호재란 말입니다. 그래서 동래 래미안 아이파크를 작년부터 바닥이다 바닥이다 지금 무조건 입주를 해라 들어가라 그렇게 제가 말씀을 드렸다는 그런 이유가 있는 거죠. 이 거리가 지금 완전히 지금 핫플이 점점 되고 있어요. 저녁에 오면은 여기도 진짜 술집에 사람들 엄청 많이 장사 잘 되고, 그죠? 온천장 새로운 가게들 <laughs> 뭔가 핫한 느낌 딱 올라오잖아.
네.
와, 왼쪽으로도 이렇게 근생 상가들이 딱 올라와가지고 꽉 다 찼죠. 공실이 없고. 지금 동래 래미안 아이파크 삼천오백 세대가 입주한 이 효과가 이렇게 또 금방 나온다는 거죠. 그래서 신, 신축 입주를 하고 나서 꼭 이 년 뒤에는 한번 그 동네를 한번 또 다시 임장을 가보라는 말씀 꼭 드리거든요. 분명히 변화가 있다라는 거죠. 옛날에 이 라인이 밤 되면 어두컴컴 해가지고 점포도 몇 개 없었거든요. 이렇게 새 건물 쫙 들어와가지고 딱 올라온 모습이 보세요. 너무 역세권도 좋지만, 예, 조금 역세권하고 거리가 떨어져 있으면서 걸어가는 길에 상권이 이루어져 있는 이 모습, 이게 제일 사, 살기 좋은 모습이거든요.
맞죠.
또 퇴근하면서 장도 볼 수 있고 또 친구들하고 약속 잡아가지고 또 간단하게 또 한 잔 먹고 또 바로 들어갈 수 있는 그 코스. 야, 이 웅장함 보세요. 명륜역에서 쭉 도보로 평지로 걸어와서 또 뒤쪽으로 쫙 펼쳐지는 이런 가시성, 제가 좀 강조하는 부분이죠. 이런 웅장한 가시성이 또 나오기 때문에 또 외관 모습도 요즘 지금 사 세대 신축 모습을 가지고 있는 커튼월 룩이 또 적용되면서, 야, 멋지죠. 예전에 뭐 꼬바이로도 까이고 여러 가지 많이 까이는데 지금은 아예 어떤 누구도 까지 않는 그런 느낌이 좀 있습니다.
아,
지금 최근에 또 반등 곡선까지 좀 나와버리니까 구억 넘는 거래들도 좀 속속들이 나오더라고요, 보니까.
네네. 네, 뭐 구억 사천오백 실가도 올라오고 있고요.
예.
예, 구억 초반, 중반까지도 찍히고 있는 상황입니다.
우리가 매달 집계를 해오지만 지난달 삼월 달에 거래량 일 등 맞죠?
이십사 년도에 거래량 거의 원탑을 찍었던 아파트입니다. 예.
아, 그 이유가 아무래도 비과세 매물이 좀 많이 나왔던 건데, 동래래미안아이파크를 벌써 갈놈갈 시리즈에 담아도 담았을 건데 좀 늦춰왔던 그 이유가 바로 매물 비율이거든요.
그렇죠.
그 매물 비율이 십 퍼센트를 상회했던 수준이었단 말이에요. 그래서 제가 항상 말씀드리지만은 매물 비율이 총 세대수에서 총 전체 매물이 칠 퍼센트가 넘어가면은 좀 하락 압력이 약간 있고, 오 퍼센트 이하면은 상승 압력이 있다.
아,
오 퍼센트에서 칠 퍼센트 정도면은 보합장을 예상할 수가 있는데, 오늘도 네이버 부동산 보니까 한 사백 건 정도 있거든요.
어허.
<laughs> 매물이 작은 게 아니죠.
<laughs> 네.
일단 십 퍼센트가 넘어가면 하락 압력이 있는데도 불구하고 지금 상승 거래가 나와 있다는 거는 다년간 부산을 모니터링 해오고 있지만 이런 현상은 또 저도 처음 보거든요. 그래서 아, 혹시 하락 압력 때문에 조금 더 주춤할 수 있, 있을 수 있지 않을까 하고 함부로 갈놈갈 시리즈에 또 못 담았던, 그래서 한 최근 삼 개월을 집중적으로 모니터링 했는데 아, 이제는 다뤄도 되겠다.
그 매물량이 많이는 있는데 실제로 이제 세부적으로 파악을 해보면 어 약간 호가 광고 매물들이 다수 많습니다.
예. 예.
할 만한 매물들은 바닥 가격은 다져져 있는 일정 수준 올라가 있는 상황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예. 계좌 달라면 또 안 주는 그런 매물들 말이에요.
그렇죠. 계좌 <laughs> 달라면 금액이 올라가.
유료. 아니, 안 팔 건데 그 왜 올려놓습니까?
<laughs>
<laughs> 그냥 매물 비율만 올라가니까.
그렇죠.
이런 손님도 있거든. 전화하면 어, 팔리면 그때 가서 뭐 다른 집 알아보죠.
네. 그렇죠, 그렇죠. <laughs>
뭐 안 팔리면 그냥 사는 거고요.
그렇죠, 그렇죠.
그러면 내놓지 마세요. <laughs> 왜 지금 사 년 차인데 이렇게 매물이 많았을까라고 사실 작년부터 좀 생각을 많이 해봤거든요.
<laughs>
동래래미안아이파크는 이천이십일 년 하반기 때 입주를 했거든요. 이, 그때는 이미 상승장 분위기잖아요. 그 상승장 때 팔아라면 누가 팔겠습니까?
예.
그죠?
아,
주변 사람들 물어본단 말이에요. 어, 피가 뭐 일억 오천 막 이렇게 일억 칠천 할 때 입주장 때 팔아라도 안 팔았고 그냥 다 등기치고 들고 간다. 묻고 더블로 가! 막 이랬단 말이에요. <laughs> 그 상황에서 전세가도 올라버리니까 잔금 치는데 전세만으로도 약간 충분했던, 그렇기 때문에 등기에 부담이 없었기 때문에 다 들고 가버렸고, 이 년이 도래됐을 때는 하락 변곡이 있는 그 상태에서 그 갱신권 사용한 사람들이 또 매도를 못하게 또 발목을 잡았던 그 매물들이 하락이 꺾인 시점에서 사 년이 도래하게 되면 또 물어보죠. 아, 두 바퀴 돌렸는데 팔아야 되나 말아야 되나 고민한단 말이에요. 야, 지금 시장 안 좋은데 그냥 파는 게 낫지. 어차피 차익도 있는데. 그러면서 매물들이 후두둑 쏟아진 거거든요. 유심히 봐야 될 게 뭐냐면, 이렇게 매물이 나오고 있는 데서도 구억을 다지고 구억 초반 중반까지 깨고 간다라는 건 이건 뭐겠습니까?
그렇죠. 아,
이 비과세 매물 매도 이벤트가 결국은 모두 소진이 되면 팍 간다는 뜻인 거거든요.
뭐,
그래서 제가 실전 카페에도 언급드렸듯이 동네야 아직도 늦지 않았습니다. 달마 소장, 우리 손님 최근에 그 또 계약했잖아요.
네네.
마지막 손님이 <laughs> 이랬습니다.
네. 뭐라고요?
아주 우리 갈놈갈 찍으려고 한다 이러니까 아, 소장님 제 계약하고 나서 좀 찍어달라고.
네.
<laughs> 자기 계약하고 나서 찍어달라. 계약 안 난다고. <laughs> 이어지는 이 모습. 정말 아파트 신축이라는 것은 이 만들어져서 이렇게 사전 점검을 하고 나야 그 면모가 그대로 또 사람들이 알고 탁 매수가 더 붙는 경우 있거든요. 이런 대단지에서만 나올 수 있는 이런 컨디션들이 나온다. 디알 같은 경우에도 입주가 다 되고 나면 그죠? 얼마나 또 웅장하게 딱 나오겠습니까?
아, 그럼.
유럽의 성곽 있죠? 그 성곽을 모티브한 외관 근생상권 보십시오. 와.
또 밤 되면 야간 조명이 멋들어집니다.
손님들이 보면은 매물을 우리가 골라줄 때 가격이 좀 낮은 저가 금액의 매물도 소개하다 보면은 결국은 거의 한 구억 중후반대 매물을 또 선택하는 항상 그런 현상이 나오는데 그 현상을 또 이해를 해야 됩니다.
아, 맞습니다. 음.
우리가 팔억에서 한 십억 사이의 아파트를 컨택을 하는데 저소득층은 아니지 않습니까?
네.
고소득층이란 말이에요. 기왕에 지금 내가 아이 학교 보내기 위해서 여기까지 동래래미안아이파크 선택하는데 보다 보니까 조금 조금씩 좀 더 금액이 올라가, 옵션이 올라가.
그렇죠.
다른 거 보면 트임이 좋고 이거 보면은 또 구조가 좀 더 좋아지고 바로 자동차 그 옵션 효과라거든요. <laughs> 예, 소나타 풀옵션 보다가 그랜저 깡통 가는. 예, 아직까지 할 만한 매물들이 좀 남아있다라는 거죠. 우리 동래구 대장단지부터 서열을 정리를 해보면 거래 금액 순으로 보면 사직 롯데캐슬, 아시아드 쌍용, 그 다음에 명륜 트라디움, 최근에 좀 바짝 올라오고 있죠.
네.
예, 원래는 그 다음에 명륜 자이였거든요.
아.
예. 그런데 동래래미안 아이파크가 명륜 자이보다는 급수가 좀 낮니 높니 이런 논란이 많았었는데 최근에 제껴버렸다는 거죠. 중요한 건 포인트는 뭐냐면 명륜 자이는 매물 비율이 육 퍼센트임에도 불구하고 아직까지 구억 거래가 안 나왔다는 거, 팔억대, 팔억 초중반대에 머물러 있다는 부분. 그런데 지금 동래래미안 아이파크는 매물 비율이 십 퍼센트가 넘어가는데도 불구하고 지금 구억 넘는 반등 거래가 나오다, 나오고 있다는 거는 시장의 선택은 동래 래미안 아이파크를 더 많이 선택했다라는 거, 입지적으로 더 우위를 간다라는 그 의미를 둘 수가 있는 거죠.
예, 이번에 명륜자이도 저희한테 알알 매물 한번 나왔었지 않습니까? 손님들도 안내도 해보고 브리핑도 많이 해봤지만 동래래미안아이파크 선택에 대비해서는 주목을 못 받는 측면이 있는 것 같습니다.
아, 가게도 명륜자인데 그렇다고 명륜자이가 안 좋다, 안 좋다라는 게 아니라 명륜자이도 지금 바닥을 다지고 있고 지금 그 매물 비율이 육 퍼센트이기 때문에 갈놈갈 시리즈에도 들어갈 수 있는 저력이 있는 단지입니다.
그러니까. 아, 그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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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쵸.
명륜자이 짱!
더 가까이 와도 괜찮을 것 같아요.
발은 걸리나 발은 나오나.
예, 발 나와요.
어, 공공칠 컨셉으로 찍으려고 하는 거거든.
아.
발은 뭔지 알겠나? 어. 카오소장 방송을 시청해 주시면 카오소장 방송을 시청하시면 부산 아파트 최근 시황을 놓치지. 아, 이거 아니다, 이거 아니다. 자, 아, 야마.
더 뒤에서 와요, 뒤에서. 형님, 더 뒤. 오케이, 고!
카오소장 방송을 시청해 주시면 부산 아파트 최근 시황을 놓치지 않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겠습니다.
되나?
어. 어떤 동은 두 라인에 일 엘베고 어떤 동은 두 라인에 이 엘베고 여기 같은 경우는 삼 세대 이 엘베.
어. 요즘에 워낙 또 이렇게 좀 쏠림 현상이 많아요. 이 엘베 아니면 또 안 되는 것처럼 이렇게 하는데, 저는 사실 일 엘베 일, 일 라인에도 트임 좋은 매물, 가성비 매물 있거든요.
여름에 안 나면 엄청 시원합니다. 엘리베이터 에어컨이 빵빵해가지고.
그래서 작년 여름에 또 거래가 좀 많았는가 봐.
<laughs> 아, 그런 영향도 없지 않아 있는 것 같습니다.
<laughs> 어, 확 시원하거든. 작년 여름에 혁신도 확 거래가 많았을 때 엘리베이터 그리 시원한 거야.
네. 네. 그러니까. <laughs>
혁신이 엘리베이터 시원하기는 제일 시원해요. 어.
어, 여기도 만만치 않습니다.
아, 진짜. <laughs> 자, 동래래미안아이파크 판상형 A타입 한번 들어가 볼게요. 아, 뭐 워낙 구조야 뭐 방송에 많이 났기 때문에 뭐 다 디테일하게 설명할 건 없고, 이게 쓰리 베이의 구조입니다. 작은 방 <laughs> 진짜 크다, 그죠?
예.
그래서 이게 방이 너무 크다 보니까 이 동래래미안아이파크 같은 경우는 서른 평도 꽤 인기가 있습니다. 얼마 정도 합니까?
거의 한 팔억 정도 하고 있는 것 같습니다.
음, 야, 좋습니다.
야, 뷰가, 뷰가.
야, 빵 뚫려 있죠. 일반적 보편적으로 아파트 단지들은 맨 앞동이 거의 로얄인 경우 많잖아요. 여기는 로얄동이 어딥니까?
어, 이 단지는 이백십일 동하고 이백십 동을 로얄동으로 조금 쳐주고 있는 것 같습니다. 여기가 이백오 동인데 예전에는 이 이백오 동이 이런 전망 때문에 좀 훌륭하게 평가를 받았던 걸로 알고 있습니다.
음. 효성 해링턴하고 온천반도보라 갈놈갈 시리즈 찍는다고 미남 로타리 다루었었거든요. 미남 로타리가 대남 로타리 된다고 <laughs> 했더니 좀 악플이 좀 많이 달리더라고요. <laughs> 벌써부터 신축 건물들이 좀 올라왔어요. 신축 개발 압력이 올라와가지고 지금 메디컬 빌딩하고 분양도 분양인데 통건물 임대로 나온 것도 있더라고요.
네.
그리고 또 이 앞에 온샘 초등학교가 있고 그 앞에 이제 금강예식장 부지 맞죠? 철거를 해놓고 땅이 팔려가지고 아파트로도 시행을 한 해 만에 했다가 온샘초가 계획이 없었다가 조합에서 최초로 초등학교를 유치한 그 아파트 아니겠습니까? 이쪽은 문제가 있거든요. 그래서 사업성이 떨어지다 보니까
원래 주상복합을 이제 건축하려고 했다가 반려되고 다시 매매로 나와 있는 걸로 알고 있습니다.
음. 알게 모르게 가로주택부터 해가지고 소규모 재건축들도 있고요. 효성 해링턴 뒤쪽에 이렇게 열악한 요 온천동 요 구역에도 초기 재개발 구역들이 또 그려져 있고, 우리 현재만 보지 말고 향후에 우리 부산 내에 있는 막강한 로타리의 학군과 정주 요건을 잘 갖춘 로타리가 대남 로타리와 미남 로타리라는 거죠. 지금 시장이 안 좋음에도 불구하고 과사람 학원 빌딩이 또 하나 또 올라왔죠. 아시아드에서 밀려오고 있는 그 모습이 부산 내륙 래미안 벨트라고 레이카운티, 동래 래미안 아이파크, 온천 래미안, 장전 래미안까지 그 벨트가 쭉 이루어지면서 학원과 상권 인프라가 이어질 수 있는 개발 압력이 올라온다라는 거를 또 방송을 했더니 별걸 다 엮는다고 <laughs> 엮는다고 고생 많으시네요 이렇게 댓글이 달리더라고요.
네.
아, 근데 사실 저도 십오 년간 투자를 하면서 배워오고 터득한 그렇게 방송을 한 부분이기 때문에 그래도 한번 유념 있게 보시는 것을 추천드립니다.
이 동래구는 정말 공급 이제 신축 물량이 진짜 부족합니다. 요 근처에는 또 만약에 올라온다 하더라도 얼마 분양하겠습니까? 최소 뭐 십억에서 분양할 거고, 동래 럭키까지 명륜 이 구역도 래미안으로 거기 또 얼마 분양하겠냐는 거죠. 하물며 완판난 동래 대광도 지금 초피가 붙어가지고 팔억 초반 초중반에 이렇게 나와 있는 상황이고, 그렇게 선택을 미루어 오던 매수 대기자들이 있었다라면 이 동래 래미안 아이파크를 안 거칠 수가 없거든요.
가만히 생각해 보면 여기 동래 일대에서 동래아의 대체제로 마땅히 떠오를 만한 어, 아파트 단지가 없습니다. 이만한 브랜드 대단지 커뮤니티를 갖추고 있는, 그다가 신축 초등학교를 품고 있는 것까지 따져본다면 대체제는 없는 것으로 판단됩니다.
달마 소장이 지금 이렇게 칭찬하는 경우 잘 없는데, 예전에 불장 전에 투자하려다가 놓치지 않았어요?
네, 맞습니다. 아, 아, 이천십구 년도 십일월에 부산 조정 해지될 때 완전 전쟁터였습니다.
그렇죠.
부동산을 다 방문을 하면 거의 뭐 대기 명부가 열 장 가까이 뭐 넘어가도 수도권 사람들부터 이 대기 명부가 많아가지고 초피가 칠천, 오천, 칠천부터 떴는데 계좌 달라고 하면 바로 일억, 일억 초반으로 올려버리고.
어. 그날 조정 해제되는 날 아니었어요.
네, 완전 조정 해지는 아침부터 여기 현장 와서 대기하고 있었습니다.
<laughs> 그죠? 그 발빠른 달마 소장이 조정 해제된 날, 그날 때 왔어도 이미 투자자들이 막 들끓어가지고 계좌가 안 나왔다는 거죠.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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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예.
그래서 부동산 항상 어떤 소식 듣고 가면 항상 늦습니다. 지금 매물이 쟁겨 있을 때 이때 관심을 가지는 겁니다. 아니, 생각해보세요.
<laughs>
뭔가 규제를 해제한다라면 그 규제를 해제하는 유관기관 부사장들이 지만 알고 있겠냐고.
네, 그러니까.
어?
<laughs>
저 가족은 없냐고. 사돈의 팔천은 없냐고 말입니다. 그래서 항상 시장을 볼 때 뉴스보다는 모니터링 하면서 그 반응을 보고 있어야 되는데, 그냥 혼자서 모니터링 하면 재미없잖아요.
네.
카오 소장하고 같이 모니터링 하면 재미와 정보가 가득.
음.
<laughs>
여기 매매가가 구억 이천만 원인데 금강 예식장 이제 부지가 이슈가 있다 보니까 사람들이 아직 와서 그렇게 선택을 잘 못하고 있는 것 같습니다. 개인적으로 생각했을 때는 금강 예식장 부지가 보시다시피 이 정도 규모밖에 차지가 되지 않는데 건축물이 이십 층, 삼십 층이든 이렇게 올라온다 한들 어, 전망을 가림에 있어서는 분명 한계가 존재하기 때문에 이런 해당 매물 같은 경우는 지금 선택을 하셔도 개인적으로는 나쁘지 않다고 생각이 듭니다. 최근에 구억 사천오백 삼 단지에 이제 고층도 거래가 되었고요. 이 단지에서는 구억 뭐 이천오백까지도 이렇게 지금 거래가 되고 있습니다. 그리고 저층 같은 경우에도 이백십일 동 같은 경우는 구억 가까이 육 층임에도 불구하고 거래가 되어 있는 수준입니다.
선생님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제가 구독, 좋아요 하고 있었거든요.
아, 맞아요. 네. 뭐가 좋냐면요, 매도 물건이 접수가 많이 돼요. 소장님이 지금 너무 지금 엘레강스 하시기 때문에 이 목, 목 이하의 지금 딱 그림 딱 좋거든요.
네.
목 이하의 그림이. 네. <laughs> 뭐 더 얼굴 나오고 싶다 해도 저는 막 제 제가 광고를 받아야 됩니다, 그러면.
목 이하로 합시다.
예. <laughs> 소장님, 이제는 동래래미안아이파크 찍을 때가 되었다.
음.
작년에 사실 싸다고 저도 중개도 많이 했었고, 싸다, 저 입지에 정말 싸다 추천 많이 했던 단지 중에 하나였는데, 사실은 제가 다루지 못했던 그 이유가 작년 하반기 때도 계속해서 매물이 계속 늘어났었어요. 삼백 건, 삼백오십 건, 지금은 또 사백 건도 좀 넘어가고 있는 상태거든요. 그렇지만 보합을 다지고 있구나 라고 해서 어 지금 바닥이다 라고 제가 몇 번 말씀드렸는데, 그런데도 불구하고 제가 갈놈갈 시리즈에 못 담았던 이유는 매물이 늘고 있으니 혹시나 이렇게 한번 어, dead cat bounce라고 하죠. <laughs> 한번 튀었다가 다시 이렇게 또 어, 하락 압력이 있을 수 있기 때문에 제가 조심스럽게 안 찍었고, 최근에 소장님 올해 들어서는 매물수가 늘어나는데도 불구하고도 상승 거래 계속 나왔더라고요.
음. 음.
고가 거래 어디까지 나왔습니까?
고가 거래가 구억 사천오백까지 나왔죠.
그죠.
음, 최고가.
와, 계속해서 그죠.
네.
팔억 구, 팔억 후반, 구억, 구억 초반, 구억 사천오백. 아직도 우리가 모르는 실거래 아직 안 뜬 거래도 혹시 소문이 나는 거 있습니까?
실거래 떠 있는 거 구억 사천오백이 하나 있고요.
네.
곧 실거래 뜰 거 또 구억 사천오백이 또 하나 있습니다.
딱 구억 사천오백 맞췄네.
억지로.
아, 맞아요.
<laughs> 요즘 매수가 자기가 최고가를 찍고 싶지 않다고는 하는데 어쩔 수 없지.
아, 예, 예, 예.
물건이 좋으면은 찍을 수밖에 없잖아요.
어, 맞아요.
어, 어.
최근에 지금 저희도 손님 안내하고 사실 동래래미안 아이파크가 가장 바쁜 또 단지 중에 하나로 좀 손꼽히고, 그게 벌써 소문이 나가지고 우리 실전 부동산 카페 커뮤니티에서도 동네와 분, 지난주 분위기가 막 이렇게 올라오고, 그죠?
음. 네. 음. 물건이 갑자기 많이 나갔는데 일단 저희가 작년 같은 경우에는 또 좋은 매물이 나오지 못했어요.
와. 네.
왜냐, 금액대가 너무 저렴한 금액이 나온다, 매, 매도들이 이렇게 생각하기 때문에 일단 로얄 매물들이 작년 같은 경우는 많이 안 나왔고요.
음. 네. 음흠.
금액이 작년에 올라가는 그걸 보고 난 뒤 그러면서 이제 로얄 물건들이 좀 올해는 나왔다, 이렇게 보시면 돼요.
음흠. 아, 그러면 작년에도 사실 로얄 물건 있었으면은 상승 거래들이 나왔을 수 있었는데,
응. 어, 맞죠. 더 치고 올라갈 수 있었지만 작년 같은 경우에는 그런 물건들이 잘 나오질 않았어요. 근데 올해는 물건이 로얄 물건들이 나왔다.
야, 나왔다. 야, 역시 현장에 와야 됩니다.
응, 응.
와, 매물 상태가 지금 십 퍼센트가 넘어가는 상태에서도 이 가격이 나온다라는 그게, 그것에 좀 유의미하다라고 저는 보고 있거든요.
그건 왜 그럴까요? 그만큼 수요가 있다는 거잖아요. 찾는 분이 있는 거지, 계속.
예, 예, 와.
어.
어떤 분들은 야, 작년부터 지켜보던 손님들이 있어요. 그러면 어, 팔억 오천 대도 안 샀고 팔억 칠천 대도 안 샀는데 지금 보니까 또 구억 초반이야.
하나씩 급매물이 나올 수는 있는데 전체 그 금액이 나올 거라고 기대하고 기다리고 계시는 분.
그 사람들 보고는 저는 이렇게 말하고 싶거든요. 아직도 동래 래미안 아이파크는 늦지 않았다.
음, 맞아.
얼마까지 좀 거래가 될 것 같습니까, 소장님 생각은? 그냥 개인적인 생각. <laughs> 예.
아, 단기적으로 보면은 거의 십억 가까이까지 가겠죠. 근데 시- 네, 근데 이제 십억 이- 여기에서 좀 주춤할 수 있어요.
네, 저도 한 십억까지 간다고 보거든요. 예. 예.
그러다가 한 단계 옮겨, 옮겨가는 게 튀어오르는 게 이제 십억 이상에서 올라가는 거겠죠.
전고점 거래가 십이억 얼마죠?
네, 십이억 육천인가 아마 그럴 거예요.
아, 어.
네,
전고점까지는 돌파할 상승 여력이 분명히 있다. 예.
있습니다.
최근 손님들 동향은 그러면은 매주 매주 조금 늘어나는 편입니까? 예전부터 기다리던 손님들이 물건이 나갔다 하니까 또 거래가 되는 편, 편인 건지 아니면?
아니, 아니요. 새로운 매수들도 많이 찾아오셔요.
어,
네, 외부에서 진입을 또 하시는 거죠.
음.
최근에는 북구라든지 다른 타 지역에서 오시는 분들이 또 많이 늘었어요.
사실 유-, 아주 시장에 유의미한 포인트거든요.
네,
그 손님들이 북구든 동네보다 상대적 하급지들에서 내 집이 팔려서 오시는 분들이 좀 많았다는 건가요?
네, 네, 네. 그렇죠. 네, 그렇죠.
오.
그러면은 그 지역도 거래가 된다는 거겠죠.
음.
일단 매매를 하시고 새로운 상급지로 옮겨 오시는 거고.
작년 하반기 때 이제 정치 시국이 안 좋다 보니까, 그죠? 그럼에도 불구하고 올 초에 들어와서 또 거래량이 좀 늘어나고 있는 모습. 삼월 달 들어가서는 이월보다는 또 거래, 부산 전체 거래량도 조금 소폭 늘었거든요.
네, 그
어, 부산이 삼천 건이 넘어가면 좀 상승 압력이 좀 받는다고 볼 수 있는데, 또 그 변곡점에 딱 지금 와 있는 그 시점이거든요.
저희 단지가 거래가 많이 된다 하는 거는 일단 외부에도 거래가 많이 된다고 보시는 게 맞을 거예요.
야, 음.
일단 매매를 하고 여기에 상급지에 왔을 거고 또 여기에서 매도하고 나면 이분들도 또한 새로운 매수로 이어지는 거잖아요.
야, 그렇죠. 그렇죠.
그럼 전체적으로 부산이 거래가 많아진다는 걸로 받아들여도 될 것 같습니다.
야, 소장님 방송 저하고 같이 찍어야 되겠는데요?
네.
<laughs> 대충 한 사, 오억대 내 집을 팔고 넘어오시는 분들이 많으세요. 금액대는 대충 어떻습니까?
그렇죠. 한 오억 정도?
아, 내 집이 팔리기 시작하네요.
뭐, 네.
오, 우리 현장 베테랑 소장의 어떤 기운이, 아우라가 딱 느껴지네요. 뻔히 예상했듯이 북구에서 많이 넘어왔고, 또 우리 일 호선 쭉 라인에서 금정구 쪽에서도 그 남산동 쪽에서도 사실 또 좋은 일이 생기면은 또 일로 넘어온단 말이에요.
연산동 이런 데서도 오시고 의외로 또 해운대에서 넘어오시는 분들도 계세요.
연산동에서 넘어오고 그리고 와, 좋습니다.
네. 저희 여기에서 해운대가 넘어가기도 하지만 사실 해운대하고 동래구는 이렇게 교차를 많이 하는 곳으로 보셔도 될 것 같더라고요.
해운대에도 사실은 갈만한 신축이 많이 없거든요. 뭐 건드리면 또 십억하고 이러니까 또 보면 구축이 안 좋아. 그러니까 그냥 동네 래미안 아파트 가시라. 우리 같은 투자자들은 그걸 알고 지금이 매수하기 좋은 타이밍이다라는 걸 아는데, 일반 매수 대기자들은 조금 더 기다려보자.
떨어지지 않은
비과세 물건이 엄청 나오네. 또 기다려보자. 어떤 유튜버는 잘못 만나면은 물건만 엄청 많이 나온다. 어, 더 떨어질 수 있을 것 같다.
음.
많이 한단 말이에요.
오히려 올라가는 걸 막고 있다. 지금이 매수 타이밍이다. 이렇게 보실 수도 있잖아요.
야,
오히려 더 튈 수 있는 걸 가격을 잡아주고 있는 타이밍이라고 보시고 진입하시는 게 맞다고 봅니다.
너무 좋습니다.
아니, 계좌 받아줘도 바로바로 결정 못 해가지고 순간 놓치고 놓치고 해서 그냥 놀래가지고 그냥 잡으신 분, 음, 그런 경우 있었어요.
음흠. 음, 잡으시고 있고. 아, 분위기가.
최근에 그런 분위기 있었어요.
일 단지 인기 없다고 뭐 말씀들을 하시는데 사실 금액 차이가 있기 때문에 일 단지도 사실 수요는 많이 있어요.
음. 맨 처음에 일 단지도 아예 그냥 빼고 손님들이 이, 삼 단지만 고려했었는데 최근에는 <laughs> 일 단지까지도 그죠?
네, 이, 삼 단지만 말씀. 네,
이 정도면 괜찮지 않나 하고 스스로 또 합리화된 반응들로 또 거래가 되고, 아, 아주 선순환이 지금 나오고 있는 상태인 것 같습니다.
네.
음, 아니면 또 자기 포트폴리오가 있다 보니까 일시적 이 주택 비과세로 또 한 비과세를 한번 봐야 되는 그 타이밍에 있는 그 딱 그 시점이거든요.
음. 네, 그렇죠.
한 번 더 들고 갈 수도 없고 팔 수밖에 없는 그런 딱 상황이 지금 놓여 있는 거거든요.
맞아요.
그렇기 때문에 지금이 진짜 공략을 해야 될 텐데 그냥 호가만 보고 안 덤비는 게 아니라 그런 상황이기 때문에 이 호가라는 거잖아요.
그렇죠. 맞아요.
예.
조금 전에도 제가 그 말씀을 드렸잖아요. 지금 그, 어, 그래요.
이거 제가 말한 건데요. 그러면 소장님, 이분들은
팔고 더 상급지로 가시는 분.
음, 예를 들면
아니, 수영구나 남구, 해운대구 이렇게 보시면 되고요.
최근에 그 남천동 그 남천자이가 십오억 이상 그 왔다 갔다 그 거래가 좀 있었거든요.
남천동, 남천자이. 네, 맞아요.
그냥 무주택자가 사진 않, 않았을 거 아니에요.
맞아요. 여기서 팔고, 맞아요.
뭔가 팔렸기 때문에 가지 않았을 거 아니에요.
어, 여기에 계시는 분도 매도하고 남천자이로.
어, 진짜요?
네, 맞아요.
실화네.
어, 실화.
오, 그거 제가 남천, 남천자이 갈놈갈 시리즈 찍었을 때 그 소장님이 내일 그 십육억짜리 동네 앞 하신 분이었네.
그분인가 봐요.
지난 영상 보시면은 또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부산 내에 모든 단지들이 이렇게 다 이렇게 하나로 연결되어 있습니다. 어디만 가고 어디만 안 가고 이러지 않습니다. 그죠?
마,
어디가 갔기 때문에 또 이런 연쇄 반응이 나오고, 또 동래야가 가면 또 그 낙수 효과를 주는 곳이 또 있고, 동래야가 상승 흐름을 보이면 그 주변에 있는 효성 해링턴, 온천반도 보라, 이 최근에 아시아드 이편한 세상까지도 또 상승 거래가 지금 나오고 있는 상황.
맞아요. 어, 그게, 그게 보니까 꼭 상급지만 또 가는 게 아니고 팔고 나의 대출을 좀 갖고 좀 편안하게 사시고 싶어서 또 그쪽으로 옮기시는 분들도 사실 계세요.
음흠, 음. 그렇죠. 음. 그게 사실은요, 다운그레이드를 아니고 초고수일 수 있습니다.
어.
왜냐하면 상급지를 팔고 바로 하급지로 가시거든요. 그러니까 또 반응이 온다는 걸 알고 그걸 미리 가 있는 거죠.
아, 맞아요.
아, 아.
오늘 하나 배웠네요. 우리는 그냥 편안하게 옮기시는 걸로만 생각했는데 그게 아니네. 카오소장 구독, 좋아요 이렇게.
안녕. <laughs>
안녕.